라이브를 그래도 해야 되지 않을까 해서 또 이런 날 안 하면 언제 하겠습니까? 딴딴딴딴딴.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첫 공을 잘 마쳤네요. 참 너무 아쉬웠지만 일단 잘 마쳤네요. 아, 제가 지금 뭔가 뭐라 해야 되지? 목감기라 해야 되나? 그게 좀 걸려있는데 지금 좀 한참을 좀 안 낳고 있어요. 그러고 있어. 뭐 헛기침이 좀 많이 나더라고요. 그죠? 요즘 그런 게 있어. 그쵸, 그쵸. 채워나가야죠. 다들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 감사합니다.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턱이 왜 안 아파요? 저 오늘 근데 그렇게 턱을 뭐 부딪히진 않았어요. <coughs> 나 감기가 좀 들어있어요, 감기. 빨리 떨어져야 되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네, 10월에 삼총사 보러 오십시오. 많이 보러 오세요. 재밌어요. 유쾌하고. 이전에 했던 한란 카운티랑은 또 다른 작품이어가지고 분위기가 많이 달라요. 턱 안 부딪혔는데? 오늘? 턱 부딪힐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요즘 국가부 재방송이 나오고 있나요? 국가부 추억이네요, 이제. 삼총사 많이 보러 와주세요. 노래하는 모습 보고 싶으면 삼총사 오세요. 콘서트 해야죠. 해야 되는데. 오, 직장 동생과 함께 환영합니다. 촌뜨기? 순창이 형, 촌뜨기 취소하세요. 많이 보러 와주셔서 감사해요. 어? 아, 아버지 하는 게 이제 한란에서 아저씨 찾는 그 느낌이었다고요? 윤호 형한테 한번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 전 잘 지냈죠. <laughs> 아, 목감기가 아직 안 나가지고 좋지 않습니다. 아, 섹시 댄스. 아, 원래 막 박치기도 있고 막 이런데, 응? 오늘 섹시 댄스가 나오더라고요. 응? 궁금한 거 질문 주십시오. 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섹시 댄스에 놀라시는 분들이 있네요. 아주, 아주 농염한 섹시 댄스라고 감히 정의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공 비하인드? 삼총사 첫공 비하인드? 삼총사 첫공 비하인드가 딱히, 뭐가 있지? 뭐가 있지? 저 연기 많이 늘었나요? 놀라운데? 은호 오빠 결혼하는 거 아시죠? <clears throat> 결혼했어요. 결혼했어요. 벌써. 지났어요. 결혼식이. 우리 은호도 잘 살고 있습니다. 찬동이가 이제 은호로 이름을 바꿔가지고. 날이 춥진 않습니다. 아이고, 먼 길 다녀오셔가지고. 비 와요. 비 좀 와요. <clears throat> 아니, 나오니까 비가 좀 오더라고. 비 온다. 비가 좀 내리네요. 아니, 비가 별로 안 내리는 줄 알고 나왔는데 비가 확 내리네요. 저 오늘 저녁 갈비 삼겹이라고 갈비대가 있는 삼겹살이 있습니다. 그걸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었어요. 맛있더라고. 응? <clears throat> 아이고, 아이고. 오늘의 TMI? 오늘의 TMI는 오늘 저 엄청 일찍 일어났어요. <laughs> 한국 그렇게 춥지는 않습니다. 아직 더워요. 오늘 낮에 엄청 더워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땀을 엄청 흘려가지고. 칼싸움이 힘들어요? 노래가 힘들어요? 둘 다 힘든 것 같습니다.
어? 현경아, 너 잘 살고 있니? 응? 아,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응? 벌초 가신다고요? 앞구르기 한 거 보셨어요? 앞구르기 괜찮죠? 좀 잘 구르지 않아요, 저? 아이, 뭘 안쓰럽습니까? 무릎 조심해야죠. <clears throat> 칼싸움이 좋아요? 노래가 더 좋아요? 둘 다 재밌습니다. <clears throat> 재밌어요, 재밌어. 아, 오글오글, 오글오글 애교는 타고나신 건가요? 노력인가요? 노력입니다. 아니, 저는 지금 부딪힌 데가 없는데 다들 어떻게, 에? 부딪혔냐고 막 물어보시네요. 더 멋지고 섹시한 춤을 준비해 달라고요? 뭐지? <clears throat> 맞아요. 이게 목감기 제대로 걸려가지고 다 안 떨어져요. 후두염인가. 아마 쿵이 그 쿵이 아닌 것 같아요. 턱을 부딪히진 않아서. 전 괜찮아요. 근데 비가 엄청 많이 내리네? 어떡하지? 집에 어떻게 들어가지? 큰일 났네. <clears throat> 앞뒤로 뻗쳐, 뒤로 뻗쳐, 옆으로 뻗쳐. 그쵸. 비가 많이 내리네요. 낮에 비 안 오지 않았어요? 응? <laughs> 비 그칠 때까지 하면 오늘 집에 못 들어갑니다. 오, 딕션이 너무 좋았다고 하시니까 참 그건 너무 칭찬이네요. 너무 좋네요. <clears throat> 여기 모기 있어요. 모기. 아직 여름이 안 끝났나 봐요.
매번 공연이 끝날 때 라방을 할 수는 없겠죠. <laughs> 섹시 댄스는 롤린을 참고하신 건가요? 아니요. 롤린과 비슷한가요? 아, 또 쉬면 금방 좋아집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제가 지금 목 감기여가지고 좀 가래가 많이 올라가지고 그래요. 집 앞이죠. 집에 있다가 라이브 하려고 나왔습니다. 그럼. 오늘 재밌게 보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일단은 너무 다행이고 너무 감사하고. 목이, 아, 카페에 글 써야 되는데 맨날 썼다가 지우고 썼다가 지우고 막 그러고 있어요. 제로투? 제로투는 뭐지? 오, 왕모기가 있었어요. 왕모기가. <coughs> 아니, 같이 해주시는 선배님분들이 되게 잘해주시고 잘 맞춰주셔가지고 그래서 더 재밌는 거예요. 이게 혼자는 막 그렇게 즐거울 수 없죠. 제로투? 제가 춘 춤이 제로투인가요? 삼총사에 오시면 제 미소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요즘 감기가 지금 심해져가지고 막 숨 깊게 들으시면 기침 나요. 어? 모기가 있어요. 어? 순창이 형 아직 안 나갔어요? 포르토스! 감기약 있어요?
아니, <laughs> 적당히 이따 가겠습니다. <coughs> 아무튼 오늘 첫 곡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또 물어보세요. 아시죠? 대사? 대사 조금만? 대사? 대사를 조금만 할 수 있나요? 왜? 응? <laughs> 아이고, 저도 엄청 많이 보고 싶었어요. 진짜 다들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빨리 또 봐요, 우리. 네, 마지막까지 안 다치고 인정받고 사랑받는 시간 보낼게요. 저 요즘 뮤지컬하고 지내요. 오, 배 타면서 노래하는 거 너무 좋았어요? 근데 이거 비가 이게 엄청 많이 오네? 큰일 났네. 응? 우와, 대철이 형도 들어왔어, 대철이 형. 이야. 형 왔어? 대철이 형! <laughs> 섹시 댄스 연습해서 가야겠네. 큰일 났네. <laughs> 아, 진짜. 비가 많이 옵니다. 오늘 진짜 즐거웠어요, 여러분. 떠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비가 아주 많이 오셔서. 아, 현수 형이 왔구나. 대철이 형. <laughs> 아니야, 대철이 형 말고 현수 형이 왔어요. 현수. 김현수 배우님 오셨습니다. 김현수 배우님. 아주 노래를 그냥 아주 신들리게 부르는 우리 현수 형. 아니, 다른 아이디가 대철이 형인 줄 알았어. 근데 현수 형 그 아이디는 어떻게 하다가 그렇게 만든 거예요? 응?
오, 여심을 울리신다는 그분. 맞지요? 비 많이 오네요, 진짜. 나 집에 어떻게 들어가니? <laughs> 현수 형 진짜, 아이디 진짜. 와. 아이고. 후이가 저를 엄청 좋아해요. 저도 후이를 많이 좋아하고요. 우리 사랑 forever. 비가 엄청 많이 오죠. 저는 이제 그만 들어가 봐야겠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다들 잘 지내고 조만간 우리 또 봐요. 그리고 오늘 현수 형은 진짜 찢었다. 형은 진짜 짱이다. 형 최고. 형수 형 최고. 순창이 형 갔나? 순창이 형 최고. 삼총사 파이팅. 여러분 많이 보러 와주세요. 오! 하람이도 왔네. 안녕 안녕. 조만간 봐요.